지치지 맙시다. 이번 총선 엄청 중요하죠. 구조를, structure를 바꾸지 못하면 복구가 가능하다. 윤석열 저 무식한 인간이 아무리 뻘짓거리를 해도 결국 다 복구할 수 있다. 입법부를 우리가 장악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. 입법부 뺏기고 나면 나라 망합니다. 정말로 이길 수 있어요. 200석 이상 4년 중임제 개헌. 목표는 우리는 이렇게 정한다. 아시겠죠? 과반 이상 1당만 돼도 승리 안 돼. 아니야. 200석 이상 먹고 이재명 8년 불어먹는 개헌할 수 있는 개헌석을 목표로 우리는 싸우는 겁니다. 할 수 있다. 혁신위가 제대로 된 민주당 혁신안 갖고 오고 공천, 우리가 납득할 수 있는 공천이 이루어지면 할 수 있어요. 불가능한 게 아니야. 정말입니다. 우리가 신이 나기만 하면 그 폭발력은 어마어마할 거예요. 공천이 잘 됐어. 너무 좋은 사람들이 많아. 우리가 가만히 있겠어? 어디가 힘들대? 그러면 자봉단 가가지고 막 같이 선거운동 해주고 할 거 아닙니까? 우리는 이번 총선이 한바탕 축제가 될 거예요. 너무 신나게 전국이 지지자들이 들썩거리는 이런 선거가 될 수 있다. 왜냐? 이재명이 당대표인 첫 번째 총선이기 때문에. 이재명의 능력을 무시하지 마십시오. 공천만 제대로 딱 떨어지면 우리는 대박이다 하면서 뛰어다닐 거란 말이야. 그러는 동안에 국민의힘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러는 동안에 국민의힘은요, 보여드렸잖아요. 이거예요. 검사들 꽂아 넣느라고 자기들끼리 난장판이 될 거란 말이야. 우리는 신나서 어디가 힘들면은 자봉단 꾸려가지고 가서 도와줍시다 하고, 저쪽은 공천 때문에 박살나는 게 정해져 있다니까요. 우리만 우리 가슴에 불을 붙여주기만 하면 200석 이상 가능해요. 정말 가능합니다. 지금 쟤네들은 벌써부터 자기네 텃밭에 검사들 꽂아 넣으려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. 3년 전 사건 이제 들춘 이유가 뭐냐? 너 빠져. 검찰이 들어간다. 이거 하려고. 이거 하나만 하겠습니까? 자기네들이 유리한 곳이다라고 하는 곳은 전부 다 캐비넷에서 해서 비켜라 할 거 아닙니까? 공천 때문에 박살 납니다. 국민의힘은 언제나 그래왔어요. 우리만 잘하면 돼. 선거는 유권자들의 욕망과 분노에 불을 붙이는 이게 제일 중요한 전략이다. 제가 여러분들의 욕망에 불을 붙여드리는 건 200석 이상, 개헌석 이상, 이재명 4년 중임제 개헌으로 다음 대선 이재명 대통령 만들고 8년 부려먹자. 그러려면 우리가 몇 석을 얻어야 돼? 그 목표를 가지고 싸운다. 상상만 해봐요. 이재명 8년 부려먹을 상상을 하라고요. 너무 신나잖아. 그러면 우리의 욕망에 불이 확 붙는단 말이야. 지지자들 욕망에 불이 확 붙으면 가능하다니까. 무조건입니다. 일당만 돼도 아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우리가 신나잖아요. 진짜 못 말린다니까. 선거는 바람이고 기세예요. 우리가 목표를 그렇게 잡았어. 우리가 막 불붙어서 어쩔 줄 모르겠어. 이거 막 움직여서 한 표라도 다 갖고 와야 되겠어. 무조건 당선시키고 싶어. 어떻게 되겠냐.
그 불을 끌 수가 없다니까요. 선거는 유권자들의 욕망에 불을 붙이느냐 못 붙이느냐의 싸움이에요. 제가 생각해낸 민주당의 선거 전략, 개헌서까지 우리가 만들어서 이재명 8년 부려먹자. 상상만 해도 신나니 이번 선거 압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진짜 안 되는 거예요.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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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 되는 겁니다. 패배의식에서 벗어나야 돼. 아시겠죠? 할 수 있다. 이재명 8년 부려먹을 수 있다.